잠깐만 기다리세요, 손님. 좀 요리 잠깐만 가게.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편의점에서 알바생이 되어서 게임하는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 라는 게임입니다. 감귤 또 이제 야간 편의점 경험이 있는 편돌이 경험자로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규리다. 평범한 일반인이다. 최근에 이 일격 도시로 이사를 왔다. 치안이 별로 안 좋고 좀 양아치 같은 사람이 많다고 들었는데 어떨지 한번 궁금하다. 오늘은 아르바이트 첫날이다. 늦지 않게 가야겠다. 그치 그치. 첫날이면 좀 배울 것도 있고 포스기 만드는 것도 알아야 되고. 저희가 아르바이트하는 편의점이다. 우선 점장님한테 인사하러 가야겠다. 점장님 중요하죠. 알바하는 편의점 점장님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이제 근무의 질이 달라지거든. 아노 스미마센. 오, 너였구나. 어, 오늘부터 잘 부탁해. 마침 손님도 없는 시간대고 일하기 전이라 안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헉! 친절해 친절해 뭔가. 우와, 또 일본식 편의점 맞지? 어. 잡지도 이렇게 있고. 감귤도 편의점 에이티엠에서 돈 많이 뽑았죠. 수수료가 천 얼마 있긴 한데. 저 일본이 그리워지는 이 향수병 뭐지? 완전 구현 잘해놨다. 자, 한번 아르바이트 배워볼까요? 중요한 용무가 생겨서 나머지는 혼자 해주겠나? 어? 갑자기요? 아, 근데 뭐 제가 이력서에다가 경험 있다고 적었으니까 맡겨만 주세요. 자, 그러면은 손님도 없고 한 롤토체스 좀 할까? 헉! 손님 온다. 첫날은 잘해야죠. 이라사이마세 고주진사마. 하마이 맥주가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도시락. 네, 괜찮으셨습니다, 손님. 오, 무, 무, 무기요? 이게 왜 필요한 거지? 근데 진짜 편의점 아, 야간 알바할 때 딱 그 편의점 들어오겠다 싶은 사람 보임. 딱 창문으로, 아, 저 사람 오겠구나. 어, 자, 손님! 자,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손님! 저기요, 순순히 돌아가신다면 제가 무기를 사용하지 않... 야! 좋은 느낌이라고? 손님은 신이 아니니까 성가신 손님한테 야... 네? 무슨 짓이요? 편의점 스캔 기능. 오호호. 온다. 잠깐만. 손님 설마 편의점 가시려는 거 아니죠? 야!
I am part-time worker.
자월 이런 거는 미연에 방지를 해야 합니다. 이제 너도 한 사람이 편의점 직원이야. 너 혼자 힘을 해낼 수 있겠지. 따로가 있다면 뭐 뭐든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하... 사람도 없고 혹시 여기가 꿀알바가 맞긴 해. 오, 오. 손님! 아니 여기서 캠프파이어 하시면 안 돼요, 손님! 잠깐만요, 아따카이! 저기요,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 아이!
아, 아, 우와, 뭐, 나, 나, 나쁜 일을 할 건가? 아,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진짜! 진상 손님 없지? 어. 잠깐만! 야, 여기서 바베큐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이 쓰레기야! 볶음밥은 집에 가서 만들어! 야, 사과는 여기서 까먹으면! 손님, 어, 찾으시는 거 맞지요? 야야! 딸! 어디서? 야! 너 여기서 과자를! 아, 감사합니다, 손님. 네. 더 필요 없으신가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 또 누구야? 어떤 녀석이, 어떤 녀석이 진상짓을 하고 있어. 어떤, 너, 너는 관상이 좀 그래. 아니, 그, 갑자기 전자레인지를 걸으시면 안 되죠! 아! 어! 잠깐만! 여기 어떻게 들어간 거예요? 야, 이씨, 어떻게 들어간 거예요, 손님? 너는 왜 들어와? 그 약간 관상이 좀, 그, 얘는 관상이 좀 그래요. 아, 아니었나봐! 잠깐만 기다리세요, 손님. 좀 요리, 잠깐만, 가게. 저기요? 본상, 본상, 본, 본상이! 죄송합니다, 손님. 그 가게가 좀 많이 시끄럽죠? 여기 동네가 치안이 안 좋아가지고. 왜. 자, 너 관상이 좀 수상해! 사전에 촬영해! 아니었나? 네, 감사합니다, 손님. 어, 따봉, 어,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거겠죠? 감사합니다. 손님, 아니, 구매하고 주세요. 아, 알바 그만둬야겠다. 음, 저, 저기요? 어, 어, 뭔가 그럴 것 같았어. 아, 뭐야! 자동차는! 저기요! 화났냐고! 죽어! 아이고, 아니, 가게가, 점장님한테 혼나겠다. 잠깐만. 이야, 이야. 여자가 되는 법. 자. 손님! 실시간 편붕이 이거 실화냐? 이거 여장, 여장 실화냐? 아, 편의점이 꼴이 많이 아니네. 감사합니다, 손님. 아, 많이 사, 어, 죄송합니다. 네, 제가 요즘 좀 헷갈려요. 그, 누가 나쁘고 누가 착한 사람인지.
감사합니다, 손님! 아, 그쵸. 또 오해가 갈 뻔했네요. 손님 감사합니다. 야, 저건 실시간 편붕이 레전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박수 쳐줘야 되냐?
I'm part-time worker.
<laughs> 참, 저, 저, 저기요. 언제 들어오셨어요? 휴. 사장님, 저 오늘까지만 하고 그만 나올게요. 오늘까지만 하고 그만 나올게요. 내일부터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하는데 한 달 정도만 부탁할 수 있냐고요? 기분 좋아, 좋아 보이세요? 제발 아르바이트 부탁해. 아, 사장님, 제가 사실 그, 저도 내일부터 여행을 갈 예정이라. <clears throat>
I'm part-time worker.
심형물 좀 보셨나 본데, 이거 제작하신 분이? 오, 오늘 이런 좋은 손님도 있었지. 아니, 못 본 사람들이 많나 보구나. 아니, 알바하면서 이런 좋은 일도 있었지. 다이나믹 입점. 슈퍼히어로. 그만두길 잘한 것 같아. 아니, 좋은 손님에 비해서 나쁜 손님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근데 편의점 알바하면 <laughs> 진상 많이 보는 건 그 한국이나 일본이나 비슷한가 보네요. 짧고 굵게 좋았네요. 예. 이렇게 편의점 알바 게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